옛날 옛적 전라북도 익산 지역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는 마법의 연못이 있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어요. 이 연못은 깊고 푸른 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물이 햇빛을 받아 빛날 때는 무지개 색깔로 반짝이며 주변을 환히 밝히곤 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연못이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연못이 소원을 들어준다고 했고 또 다른 이들은 연못의 물이 치유의 힘이 있다고 말하곤 했지요. 마을에는 소심하고 내성적인 소년 민수가 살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늘 조용히 혼자 책을 읽거나 글을 쓰는 걸 좋아했지만 그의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친구도 많지 않았어요. 그는 자신을 더 강하고 용감하게 만들어줄 특별한 힘을 원했어요. 어느 날 민수는 연못에 얽힌 전설을 듣고 결심했어요. 저 마법의 연못에서라면 내가 원하는 힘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서 민수는 깊은 밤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몰래 연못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밤 하늘에는 별이 총총하게 빛났고 반딧불이들이 길을 밝히며 민수를 인도해 주었어요. 드디어 연못에 도착한 민수는 연못 가장자리에 무릎을 꿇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부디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그 순간 연못 속에서 부드러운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민수는 눈을 감고 그 빛 속에서 따뜻함과 편안함을 느꼈어요. 이윽고 민수가 눈을 떴을 때 그는 알 수 없는 확신과 용기가 생겼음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로 민수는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점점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민수의 변화를 보고 놀라워했고 연못에 대해 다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는 마법의 힘보다는 자신이 연못에서 느낀 자신감과 사람들의 따뜻한 격려가 그를 변화시켰다고 믿게 되었어요. 그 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종종 연못을 찾아가 소원을 빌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곤 했답니다. 세월이 흐르며 마법의 연못은 잊혀지기도 했지만 민수의 이야기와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은 오래도록 전해져 내려왔어요. 민수는 작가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야기들을 써내려갔고 익산이라는 작은 마을은 그의 이야기를 통해 멀리 그리고 널리 알려지게 되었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 경상북도의 아름다운 영주 지역에는 고요한 금계천이 흐르고 있었다. 이 천은 은빛으로 반짝이며 주위의 숲과 농경지를 적시며 지나갔다. 사람들은 이곳을 은빛강이라 불렀다. 영주의 주민들은 모두 이 은빛강에 대한 전설을 알고 있었다. 바로 강 가장자리 깊은 숲속에는 신비로운 여우가 살고 있었고 이 여우는 밤이면 강가에 나타나 달빛에 빛나는 물살 위를 뛰어다닌다고 전해졌다. 그녀는 사람의 변신술을 사용하며 주변 마을을 돌아다니곤 했다. 마을 주민들은 여우가 다가오면 꼭 그녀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이유는 이 여우가 마을을 아군과 불길한 사건으로부터 지켜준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여우는 종종 마을에 큰 선물을 주고는 사라지곤 했는데 이는 곡식 풍작이나 날씨의 변화처럼 주민들의 삶에 크게 이로운 일이었다. 어느 날 젊은 농부 수진이는 시내에 나가다 우연히 여우를 만나게 되었다. 여우는 인간의 모습으로 변신해 강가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수진에게 다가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젊은이여, 나는 이곳에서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어왔지만 이제 내 마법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네. 수진은 여우의 이야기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는 여우가 자신의 마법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기로 결심했다. 수진은 매일 밤 강가를 걸으며 여우가 다시 나타나길 기다렸다. 몇 날 밤이 지나자 여우가 또 다시 수진 앞에 나타났다. 내 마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삼천사에 있는 신성한 자수정 열매가 필요하네. 여우가 설명했다. 수진은 여우의 부탁을 기쁘게 받아들였고 삼천사로 향했다. 삼천사 산길은 가파르고 험난했지만 수진은 지칠 줄 모르고 올랐다. 산행을 거듭하며 수진이는 친구가 되며 수진이는 점점 더 강해졌다. 그들은 함께 장벽을 넘어 삼천사의 정상을 올랐다. 그곳에서 수진은 마침내 신성한 자수정 열매를 발견하게 되었다. 열매를 거머쥔 수진은 다시 아래로 내려와 여우를 찾았다. 기쁜 마음에 열매를 여우에게 건넸다. 여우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내가 나를 도와준 덕분에 다시 사람들을 보호하고 마을의 행복을 나눌 수 있겠다. 그녀는 열매를 먹고 은빛강 위에서 춤을 추며 빛나는 존재로 변했다. 마을 사람들은 수진과 여우를 보고 다시 한번 그들의 전설이 살아있음을 확신하였다. 은빛강은 여전히 위세를 떨치며 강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은 마치 여우의 숨결인 듯 주민들을 감싸 안았다. 영주의 주민들은 여우와 그녀가 지켜주던 평화를 영원히 기억했다. 이렇게 영주의 전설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여운을 남겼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호남 평야가 펼쳐진 천안 지역에는 파란 하늘과 넓은 들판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사계절 내내 풍요롭고 평화로운 생활을 누리는 곳으로 그 중에서도 꿈나무 동산이라 불리는 특별한 숲이 자랑거리였습니다. 꿈나무 동산은 마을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신성하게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곳에는 마법에 자라나는 나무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나무들은 매년 봄마다 특별한 꽃을 피우고 그 꽃잎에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힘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마을의 아이들은 봄이 다가올수록 꿈나무 동산으로 뛰어가곤 했습니다. 한 해 동안 이루고 싶은 소원을 준비해 두었다가 첫 꽃이 피는 날 각자 하나의 꽃잎을 따서 품에 안았습니다. 이 꽃잎으로 인해 아이들은 저마다 다양한 능력을 얻게 되어 마을의 미래를 이끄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 마법의 힘을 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규칙을 지켜야 했습니다.
첫째, 꽃잎은 오로지 선한 마음으로만 사용할 것. 둘째, 꿈나무 동산에서는 누구보다 다른 이를 배려하며 지낼 것. 셋째, 이 힘을 받은 이는 반드시 마을에 공헌할 것. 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재능을 지닌 아이는 준수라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는 남다른 호기심과 용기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고 매년 꿈나무 꽃잎을 통해 새로운 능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준수는 한 해 받고자 한 것을 얻지 못해 실망하고 있었고 올봄에는 어떤 일을 이루고자 더욱 고심하고 있었습니다. 준수는 항상 하늘을 날 수 있기를 꿈꿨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번에는 비행의 능력을 가지기로 마음먹고 꿈나무 동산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꽃잎을 따려던 순간 갑작스레 거센 바람이 불어오며 모든 꽃잎을 날려버렸습니다. 실망한 준수는 자리를 떠나려 했지만 마을의 현인인 할아버지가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준수야, 꽃은 꼭 눈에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마음속에서도 피울 수 있는 법이지. 내가 정말로 원한다면 저 하늘을 나는 기쁨도 언젠가 반드시 너의 것이 될 거야. 할아버지는 준수에게 조언했습니다. 준수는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비록 그날은 꽃잎을 얻지 못했지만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 후로도 그는 자신의 꿈을 잊지 않고 매일 하늘을 바라보며 준비에 임했습니다. 여러 해가 지나고 준수는 결국 자신의 능력을 통해 마을 최초의 비행기계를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드디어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용기와 집념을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이 덕분에 마을의 아이들은 꿈나무 동산이 아닌 자신의 노력과 믿음을 통해 꿈을 이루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천안의 마을은 변함없이 평화롭고 행복했으며 꿈나무 동산의 전설은 아이들의 가슴 속에 살아남아 지금도 그들의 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조용하고 평화로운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이름은 강진마을로 높은 산과 맑은 강이 흐르는 자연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전통적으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삶은 늘 조용하고 안락했습니다. 그러나 마을에는 큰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용이 산 깊숙한 곳에 잠들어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강진마을 사람들은 항상 현명하고 조심성 있는 이웃으로서 서로를 배려하며 살았습니다. 이들은 매년 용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며 축제를 열었는데 이는 농사가 잘 되는 것과 마을의 평화를 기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축제는 산신령에게 감사의 춤을 바치는 것으로 시작되었는데 그 춤은 매번 새로운 이야기를 담고 있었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었습니다. 어느 해 마을 리스트의 한 젊은 소년 승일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나는 용이 있는 그 산 정상에 올라가서 그의 기운을 직접 느껴보고 싶어. 마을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용의 전설은 조심히 다뤄야 하는 금기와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멈출 생각이 없었고 결국 몇몇 용감한 친구들이 그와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서늘한 바람이 불던 어느 날 아침 이들은 산을 향해 떠났습니다. 숲은 점점 더 빽빽해졌고 길을 잃을 것 같은 두려움이 엄습했지만 그들의 마음엔 강한 결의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한참을 헤매던 끝에 마침내 산의 정상을 향해 가는 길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마을을 내려다보며 대지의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땅이 심하게 흔들렸고 마을에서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급히 높은 곳으로 피신했고 주말에 강진에 대비하며 준비한 방제 시설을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승일과 그의 친구들 또한 본능적으로 땅에 엎드려 몸을 지켰습니다. 흔들림이 잦아들자 하늘에서 커다란 그림자가 내려앉았습니다. 그것은 전설 속의 용이었습니다. 용은 자신의 깃발 같은 날개를 펼치며 눈부신 광채를 내뿜었습니다. 그리고 용은 분노한 듯한 모습이 아닌 깊은 잠에서 깨어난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왜 나의 잠을 방해한 것이냐? 용의 목소리는 천둥처럼 울렸으나 그 목소리엔 어떤 가르침과 이해가 서려 있었습니다. 승일은 무릎을 꿇고 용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힘을 존중하여 그 은혜를 배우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용은 잠시 침묵하다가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너희의 용기를 존중해주도록 하겠다. 용은 말했다. 너희 마을의 소중한 것들을 보호하고 싶다면 이 산에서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라. 그러면 나는 이 땅과 함께 춤출 것이다. 용은 그 말을 남기고 천천히 사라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승일과 친구들은 그들의 모험에 대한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용의 가르침을 깊이 새기며 더 이상 두려움 대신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을 중시하게 되었습니다. 전설 속의 용은 그 후로도 광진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여겨졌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용에게 감사하는 춤을 추며 축제를 벌였고 이 춤은 세대를 넘어 고스란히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용과 함께 춤추던 그날의 기억은 마을의 전설로 길게 이어지며 강진마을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교훈과 조화를 심어주고 있었습니다.